오늘도 불효녀 사성이 왔대서 왔어요. 아니 근데 난 적어도 내년에 올 줄 알아서 살리오 때 썼단 말이야. 일 년 동안 사성 일곱 개인가 왔대요, 시호가. 하지만 뭐 어쩌겠어요. 왔는데 돌려야지. 제 목표는 불효녀와 그녀의 오네상입니다. 보시다시피 제가 지금 돌거지예요. 잘 아실 것 같은데 전 현재 진행형으로 시호에게 미움받고 있어요. 현재 육 차까지 나왔는데 그중 한 개뿐입니다. 아 물론 가차들은 싹 다 돌려봤습니다. 그리고 저는 오늘 비틱을 할 겁니다. 자, 제가 여기서 히노모리들을 뽑는 절 보세요. 시호 안정이 또 짧은 머리인 게 좀 슬프긴 한데 일러가 치명적이야. 보셨죠? 자, 이젠 시호가 문 열고 올 거예요. 어서 오렴 불효녀야.
最後まで。
음, 시즈쿠는 효녀구나. 그건 알겠는데 시호를 데려왔어야지. 그래도 음편이 좋아. 이거 시작 전에 픽업 하나라도 어쩌라고 말했는데 일단 목표 하나는 이렇네요. 휴. 벌써 감이 오는데 시호 복각 뽑겠네요. 일러보고 눈 돌아가서 푸페랑 프레셔스 질렀어요. 유료돌로 뽑는 영상은 못 찍었는데 나중에 결과만 보여드릴게요. 진짜 시호 너무 갖고 싶은데 항상 이렇게 실패해서 좀 눈물 나요. 대기 타다 가차로 바로 가서 이걸 이제 받음. 아무튼 일 찍어준 효녀에게 가는 중. 아님들 저 시즈쿠 한정 다섯 게임 크크크. 저 최애 언니에게 사랑받아요. 제 시호 업적도 보여드림. 어때요? 소과금 너와 똥손의 걸작. 이런 말 해도 되나? 존나 귀엽다. 데코 무료연도 뽑아볼게요. 네, 뭐 당연하죠. 이때 팔꿈치로 까야나 고민함. 아니, 걍 안 누름. 이거 돌린 본인이긴 한데요. 너무 느리네요. 그래요, 바로 이것입니다. 저 빛깔 좀 보세요.
みんなに会いたい。
뉴카드긴 한데 속성도 딱 이벤 속성이긴 한데 태초마을에 온 기분이에요. 그냥 단차라도 돌려볼게요. 얘는 저번에도 사확단차로 오더니 또 단차로 오네. 사성은 꽤 잘 나온 편이긴 한데 알고 보니 영상을 안 찍었더라고요. 아무튼 결과 사실 기억이 안 나요. 저게 무법인지 뭔지도. 시호야.